창세기 24장 전체 듣기 1절에서 67절까지 성경 말씀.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으라. 내가 너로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인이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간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인이 너를 따라오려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네게서 면하리라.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의 주인의 낙타 중 10마리를 끌고 떠났는데 이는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다 손에 가지고 있었음이라. 그가 일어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들을 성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보소서, 내가 우물 곁에 서 있고 성중 사람들의 딸들이 물 기르러 오겠사오니 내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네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가 대답하기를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마시게 하리이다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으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남자가 가까이 한 일이 없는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채워 올라오는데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고 급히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들도 위하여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를 구유에 붓고 다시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길었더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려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마침에 그 사람이 금 코걸이 한 개와 무게가 금 반 세겔 되는 손목고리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은혜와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나를 길에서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비가 있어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코걸이와 그 누이의 손에 있는 손목고리를 보고 또 그 사람이 그의 누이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에게로 나아가니라. 보라, 그가 우물가에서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집을 정리하고 낙타의 처소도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양과 소와 은금과 종들과 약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셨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인이 나를 따라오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 길을 평탄하게 하시리니 내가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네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네게 명한 내 맹세가 네게서 면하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아내를 주지 아니하면 내가 내 맹세가 네게서 면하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하게 하옵소서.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들을 위하여도 기르리이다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보소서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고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길기에 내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하였더니 그가 급히 물동이를 손에서 내려 마시게 하고 또 이르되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기르리이다 하여 물을 길어 그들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누구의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하기에 내가 코걸이를 그의 코에 꿰고 손목고리를 그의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였나이다. 이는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취하게 하심이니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와 성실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하시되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하여 내가 우로나 좌로나 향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비와 어머니에게도 값진 물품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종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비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소녀로 하여금 며칠 혹 열흘쯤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말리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들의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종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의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내 씨로 그 대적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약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는 남방 땅에 거주하였었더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약대들이 오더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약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하니 리브가가 면박을 가지고 자기의 몸을 가리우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니 이삭이 그를 이끌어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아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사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